종종 그런 친구들이 있습니다. 하루는 필을 받아서 엄청나게 공부를 하고 그 다음날은 지치거나 어제 열심히 했다는 생각 때문에 쉬는 그런 친구들이요. 만약 본인이 이렇게 기복이 심하다면 이 영상을 봐주세요. 기복이 생기는 이유 중 하나는 휴식에 문제가 있기 때문입니다. 어떤 타이밍에 무엇을 하면서 휴식을 취할지를 잘 모르는 친구들이 많아요. 오늘은 공부 외 휴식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. 지금 개학이 연기가 되어서 방학이잖아요. 여러분들의 시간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수험생 중에 이 많은 시간을 공부에 쏟아붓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. 열 시간 이상을 공부에 투자한다고 하면 좋은 공부 사이클은 오십 분 공부하고 십 분 쉬는 것입니다. 한두 시간 공부하시는 거면 그냥 쭉 연속으로 하셔도 돼요. 이 사이클은 사람마다 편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. 누군가는 사십 분 공부하고 십 분 쉴 수도 있겠죠. 사십 분이든 사십오 분이든 오십 분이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. 핵심은 쉬는 시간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. 열 시간 이상을 공부하려고 할 때 중간중간에 머리를 식히지 않으면 과열돼서 이후에 내용이 잘 들어오지 않습니다. 십 분 쉴 때 스마트폰을 하시면 안 됩니다. 재밌어서 빠져나오기가 힘들어요. 그리고 잡생각의 원인으로 작용합니다. 스마트폰이 공부에 방해가 된다는 건 모두 인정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정신력으로 핸드폰 안 해야지 하고 버티지 마세요. 그냥 투지로 바꾸시든 집에 놓고 독서실을 다니시든 스마트폰을 멀리 하시고 그 정신력을 공부에 쏟으시는 게 좋습니다. 저는 오십 분 하고 십 분 쉴 때는 보통 잠을 잤어요. 잠이 안 올 때는 멍을 때리거나 믹스커피를 타서 마시거나 시시한 그림을 그리거나 그랬습니다. 휴식 시간이 웬만하면 십 분을 넘기면 안 돼요. 좀 더 단위가 큰 사이클은 평일에는 공부를 하고 주말에는 쉬어주는 겁니다. 주말에 쉬되 토요일 아침과 일요일 저녁은 리듬 유지를 위해 복습을 조금 해주세요. 평일에 공부하고 주말에 쉴 때는 코인 노래방을 갔습니다. 저는 노래방이 스트레스 해소에 많은 도움이 됐어요. 부르고 싶은 양을 조절 가능하다는 점도 좋은 것 같습니다. 덜 부르고 싶은 날은 이천 원만 넣고 부르면 되니까요. 주말에도 안 쉬고 계속하면 더 많이 할 수 있는 거 아니야? 라고 의문을 갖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딱 그 일주일만 놓고 보면 주말에도 안 쉬고 하는 분들이 더 많이 하는 게 맞습니다. 그런데 수능이든 내신이든 일주일만 공부하고 시험 치는 게 아니잖아요. 안 쉬면서 하면 지속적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. 평일에도 주말에도 쉬지 않고 계속 공부만 하면 지칠 가능성이 높습니다. 너무 공부만 해도 지쳐서 문제지만 너무 노는 것에만 꽂혀도 문제입니다. 아, 공부 다 했으니 이제 놀아야지 라는 마음가짐은 좋지 않습니다. 그럼 공부 끝내기에만 급급하게 돼요. 공부의 목적이 공부 끝내고 노는 것이면 안 됩니다. 반대여야 해요. 노는 것의 목적이 머리 좀 쉬어주고 더 효율적으로 공부하기 위함이어야 합니다. 그러니까 공부하기 위해서 놀아야 합니다.
각자 자기만의 취미가 있을 겁니다. 운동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운동하시면 되고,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하시면 저처럼 코노 가시면 됩니다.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하시면 중간중간에 그림 그리세요. 아니면 뒷맛이 깔끔한 권선징악 영화를 보셔도 괜찮습니다. 노는 것도 기술입니다. 아무렇게나 막 놀면 스트레스가 풀리지도 않고 오히려 공부 리듬만 깨질 수 있어요. 스트레스가 풀리는 취미를 찾으세요. 그런데 스트레스가 풀린다고 해도 게임은 좋지 않습니다. 중독성이 강하고 잔상도 남아요. 머리 굴러가는 걸 방해합니다. 이렇게 중독성이 강하거나 자극적인 것들은 피해야 합니다. 자극적인 영화도 피해야 해요. 수험생 시절 기생충을 너무 보고 싶었는데 결말이 찝찝하다고 해서 잡생각 날까봐 안 봤습니다. 올해도 보려고 했는데 코로나 터져서 영화관을 못 갔습니다. 아직까지 못 봤어요. 기생충이 물론 그렇게 자극적이라고 할 그런 영화는 아닌 것 같지만 찝찝해서 공부에 방해가 된다면 이렇게 피해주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스트레스를 해소시키고 공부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본인만의 취미를 찾으시길 바랄게요. 찾으셨다면 공부 사이클 중간중간에 그 취미를 끼워 넣어서 휴식 시간을 즐기시길 바랍니다. 다만 주의하세요. 공부와 휴식의 경계가 모호해지면 안 됩니다. 아주 명확한 경계가 있어야 하고 공부할 때는 정말 공부에만 집중하세요. 반면에 놀 때는 공부 생각 절대 하지 마시고 편하게 노세요. 확실한 스위치 전환이 필요합니다. 예전에 저희 학교에 서울대에 다니시는 선배님이 강연을 오셨는데 그 선배님께서 말씀하시길 자기 동기들은 놀 때는 정말 얘가 서울대생이 맞나 싶을 정도로 미쳐서 놀다가 공부할 때가 되면 정말 무섭게 집중한다고 하더라고요. 이렇게 스위치 전환이 확실해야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휴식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습니다. 노는 것도 다 노하우가 있어야 해요. 수험생은 공부라는 목적이 있기 때문에 노는 걸 공부에 맞춰야 합니다. 잘 노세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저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